예, 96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6번이 이제 고객과 상담원이 웹을 이용해서 직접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을 갖다가 세 가지 쓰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우리가 보시면 이제 escorted brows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에스코트라는 단어는 잘 아시죠? 그래서 뭐 우리가 에스코트를 받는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에스코트라고 하는 것은 뭐 뭘 보호하다, 뭐 누굴 뭐 호위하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그 다음 이제 browsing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뭐 browse라고 하는 것도 이제 뭐 이게 뭐 그 뭐라 갖다 뭐 살펴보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scorted browsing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이제 제가 써놨듯이 고객과 상담원이 웹상에서 공유하며 상담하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웹을 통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고객과 그 다음에 텔레마케터가 상담하는 그런 거 우리는 이제 escorted browsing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팅, 예, 채팅한다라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채팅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웹 콜이라고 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이제 그 웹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적으로 고객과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게끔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 이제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97번 보겠습니다. 그 소비자 유형별 소비자 구매 행동의 특성을 두 가지 쓰시오라고 했습니다. 일단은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참조해 볼게요. 여기서 보시게 되면요. 그 편의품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선매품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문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이외에 뭐 비탐색품이라는 것이 있는데 간단간단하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의품. 편의품은 일상용품입니다. 예. 그래서 뭐 식료품, 생활필수품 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제품에 대해서는 다 거의 알고 있어요. 뭐 식용유, 예, 뭐 이런 것도 뭐 살 때 뭐 식용유가 뭐란 건지 대충 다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과자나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어떤 농산물 같은 거 살 때도 거의 완벽한 지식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그다음에 대체품 수용이 큽니다. 이게 없으면 딴 거 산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비슷비슷한 제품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광고를 잘할 필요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포장을 통해 가지고 좀 다른 제품보다 조금 더 좀 특출나게 보이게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편의품 같은 경우는요, 소비자들이 일상용품이기 때문에 수시로, 그 다음에 굉장히 습관적으로, 예, 반복해서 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요. 브랜드 인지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브랜드 인지도가 높으면 아무래도 그 제품을 구매할 가능성이 좀 커지겠죠. 자, 이게 이제 편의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선매품입니다. 선매품. 이 선매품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말이 비교해가지고 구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선매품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우리가 그 제품에 대해서 완벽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러한 제품을 사기 전에 다른 제품들, 경쟁 제품하고 많이 비교를 해가지고 우리에게 맞는 그런 어떤 제품을 사게 되는 경향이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뭐 의류라든가 자동차, 가전제품 같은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 입장에서는요, 고객들이 비교를 해가지고 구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다른 제품하고 좀 차별화될 수 있게끔 그런 어떤 제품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시장에 내놓는다거나 혹은 광고 등을 통해 가지고요, 제품의 차별성을 갖다가 강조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문품입니다. 전문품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거 아니면 안 돼라고 하는 뭐 그런 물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자동차, 앞에 뭐 자동차가 이제 선매품이라고 여기서도 나와 있고요. 의류도 이제 선매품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그게 맞는데요. 여기서 자동차라든가, 뭐 혹은 뭐 고가 의류, 똑같은 의류지만 굉장히 비싼 의류는 아, 이거 아니면 안 돼. 특정 디자이너가 만든 그런 어떤, 근데 자동차도 고급 자동차 뭐 이런 것들은 선매품이라기보다는 전문품이겠죠. 같은 자동차라 할지라도요. 그래서 어떤 특정한 어떤 기능이나 혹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제품이라고 한다면 전문품이 될 수가 있겠고요. 따라서 상표 또는 점포의 신용과 명성에 따라 구매를 하고요. 상표 집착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거 아니면 안 돼. 그래서 아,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있는데요 라고 했을 때 잘 대체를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대체품을 구입하기보다는 차라리 이제 기다리는 그런 어떤 구매 행동을 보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탐색품 같은 경우는요, 이게 굳이 사야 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예. 그걸 꼭 있어야 되나? 알고는 있지만, 혹은 모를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별로 뭐 사야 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특별한 탐색 노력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 대표적인 게 이제 보험 같은 경우죠. 근데 뭐 지금은 아니라고도 할 수가 있지만요. 처음에 막 혁신적인 제품이 나오면, 아, 뭐 그런 것까지 꼭 사야 되나? 뭐 이런 어떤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비탐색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97번의 문제가 소비재 유형별 소비자 구매 행동의 특성을 두 가지 쓰라고 했으니까 편의품, 선매품, 전문품을 각각 이렇게 나눠 놓고 그 다음에 각각의 특징에 따라서 소비자들이 어떠한 구매 행동을 보이는지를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예, 그냥 뭐 그냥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겁니다. 뭐 외운다기보다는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이게 전문 편의품, 선매품, 전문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 놓은 거를 갖다 간단하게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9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이 이용할 수 있는 유통 전략 중 다입지 다세분 시장 전략의 장단점을 각각 5가지 쓰시오 그랬습니다. 어, 그 기업이 이제 어떤 표적 시장을 이제 목표 시장을 이제 선정하지 않습니까? 예. 그럼 그 목표 시장에 대해서 그 시장에 맞는 유통 전략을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다입지, 다세분 시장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특정한 목표 시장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복수 시장을 갖다가 공략하기 위해서 쓰는 유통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점과 단점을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 개 시장을 공략하다 보니까 매출액이 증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목표 시장뿐만 아니라 뭐 다른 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진출하다 보니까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가 좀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 시장에 진출하니까 특정 시장 말고도 여러 개 시장에 대한 정보들을 갖다가 우리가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기회도 탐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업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마케팅 자원들, 그런 어떤 자원들을 갖다가 여러 개 시장에 좀 효율적으로 배분할 수가 있을 겁니다. 특정한 어떤 시장에서만 우리가 그 마케팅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 시장에 맞지 않는 어떤 마케팅 자원들은 좀 배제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예. 하지만 이렇게 다입지, 다세분 시장 전략을 쓸 때는 그 시장에 맞는 그런 어떤 마케팅 자원을 갖다가 잘 배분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 개 시장을 갖다가 이제 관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시장상에 맞는 즉각적 대응도 어렵고요. 시장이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유지 및 관리 비용도 이제 추가적으로 발생할 가능성도 크겠고. 자, 이것이 바로 이제 다입지 다세분 시장 전략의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99번 볼게요. 한계 고객에 대한 정의를 기술하시오. 한계 고객은 한마디로 말해서 기업에게 돈이 안 되는, 이익이 안 되는 고객이죠. 그래서 고객 확보 비용이 있고 고객으로부터 얻는 수익이 있는데 고객으로부터 얻는 수익보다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손실이죠. 예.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사갖고 오면 맨날 클레임을 걸고 뭐 바꿔달라, 교환해달라, 뭐 이런 어떤 그 고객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한계 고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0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매 의사 결정 요인 중 심리적 요인을 4가지 쓰시오 그랬습니다. 뭐 구매 행동 의사 결정 과정, 문제인식, 정보탐색, 대안평가, 구매, 구매 행동. 요거 우리가 앞에서도 많이 해봤죠. 그래서 그 고객들이 이제 구매를 결정할 때 어떤 과정을 거치는구나라는 것을 이 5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물어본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소비자가 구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결정 요인이 뭐냐라는 거죠. 그 결정 요인 중에서도 심리적 요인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자, 하나씩 보시면, 일단은 구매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거 사야 되겠어 라고 이렇게 결정을 할 때 어떤 요인들이 이제 작용을 하느냐. 첫 번째가 개인적 요인이 있다는 거죠. 개인적 요인은 라이프 스타일. 뭐, 예를 들어서 뭐 요새 뭐 자기를 위해서 쓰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있다며요. 예, 뭐 욜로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나의 라이프 스타일상 나를 위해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교육을 시키고 있는 그런 어떤 3, 40대 부모님들이라면 자신보다는 뭐 아이들을 위해 가지고 막 구매를 할 수가 있겠죠. 뭐 그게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연령 혹은 직업 등에 따라서 구매가 좀 달라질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 요인. 이게 문제에서 이제 요구한 게 바로 이 심리적 요인을 쓰라라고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여기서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다 쓸 필요 없이 이 심리적 요인에 나오는 동기, 지각, 학습, 신념과 태도 이 네 가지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심리적 요인은 네 가지가 있는데 이제 동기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이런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사달라고 하니까 혹은 쓰고 있으니까 그것을 사야 되겠다. 뭐 이런 게 바로 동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저 옷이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겠구나 라고 이렇게 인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그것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학습입니다. 뭐 인터넷이나 혹은 뭐 다른 사람으로부터 아, 그 물건이 가장 품질이 뛰어나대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듣게 되면, 즉 학습을 하게 되면 그것을 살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념과 태도. 예를 들어서 나의 신념이 있잖아요. 아, 국산품을 반드시 애용해야 돼. 그러면 외제품이 더 좋다고 하더라도 이제 국산품을 사게 된다는 거죠. 자신의 어떤 신념에 의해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화적 요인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적 요인들, 그 다음에 마케팅적 요인들이 있습니다. 예, 요건 이제 요런 것도 있다라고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문제에서는 심리적 요인을 갖다가 물어봤으니까 동기, 지각, 학습, 신념과 태도 요거 갖다가 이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100번까지 문제를 풀어봤고요. 이제 101번부터는 다음 강의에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